이재명 대표가 민주당은 중도 보수라고 선언한 이후 당 내에서 정체성 논쟁이 한창이야. 이번엔 임종석 전 대통령 비서실장이 정면 반박하고 나섰어. 그는 21일 페이스북에 글을 올려서 민주당이 중도보수 정당이라는 건 말도 안 된다면서 설익은 주장으로 분란만 만들지 말라고 강하게 비판했어. 이 대표는 며칠 전부터 "우리는 진보가 아니다. 중도보수로 가야 한다. 국민의힘이 보수냐, 민주당이 보수를 차지해야 한다." 이런 발언을 했지. 그런데 임종석 전 실장은 이걸 받아들이면 앞으로 여러 의제에서 계속 물러서야 할 수도 있다면서 이건 실용의 문제가 아니라 민주당의 정체성 자체를 흔드는 것이라고 지적했어. 그는 민주당은 인권, 평화, 민주주의, 복지와 성장의 균형을 강조해 온 정당인데 이게 어떻게 중도보수냐? 라며 반박했고, 중도와 합리적 보수층의 마음을 얻는 건 중요하지만 단순히 우클릭한다고 해결될 문제가 아니라고 덧붙였어. 그러면서 이재명 대표가 좌파 혹은 진보로 인식되는 걸 불편해하고 있어서 이런 강박관념이 생긴 것 같다고도 했어. 한편 이광재 전 국회 사무총장도 비슷한 시기에 SNS에 글을 올렸는데, 그는 민주당은 극단이 아니라 합리적 보수와 중도, 그리고 합리적 진보가 함께하는 정당이 되어야 한다며 어느 정도 이 대표의 주장에 동의하는 듯했어. 하지만 우클릭, 좌클릭 같은 구시대적 프레임을 벗어나야 한다고 강조했지. 진성준 정책위의장도 한마디 했어. 그는 민주당은 결국 진보적 대중정당으로 가야 한다고 하면서 김대중 대통령도 과거 중도개혁 정당이라고 했지만 결국 진보적 가치를 지향해왔다며 민주당의 방향성을 재확인했어. 결국 이번 논란은 단순한 발언 싸움이 아니라 민주당이 앞으로 어떤 방향으로 갈지에 대한 중요한 논쟁이 된 것 같아. 이 논쟁이 앞으로 어떻게 흘러갈지, 이재명 대표의 중도보수 노선이 당내에서 얼마나 힘을 받을지 지켜봐야 할 것 같네.